Welcome to 영어서원 백운재. 영어서원 백운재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English for the Soul. 얼을 위한 영어. 얼을 일깨우는 영어. 얼차림으로 이끄는 영어. English for the Soul. 지난 십여 년 이곳 샌프란시스코 미주 한국일보에 매주 한 차례씩 연재되었던 칼럼인데요. 지난 이천십이 년 십이월 초순 칼럼의 제목은 Three Magic Words, 마법의 세 마디. Three Magic Words. 과연 어떤 말을 마법의 세 마디라고 한 것일까? English for the Soul. Three Magic Words. 마법의 세 마디. Jesus answered them, Is it not written in your law, I have said, you are gods? 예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의 율법서를 보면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신이라 불렀다 하신 기록이 있지 않느냐? Jesus answered them, Is it not written in your law, I have said, you are gods? 이천십 년 다큐 필름 Three Magic Words를 봅니다.
Metaphysics, 형이상학에 깊게 심취한 제작자가 사 년 넘게 걸려 만든 다큐 영화 마법의 세 마디, Three Magic Words. 약 칠십 분 동안 인생의 근본적 질문들을 차분히 풀어갑니다. 물론 모든 질문의 으뜸은 단 세 마디. Who am I? 나는 누구인가? 나라는 존재는 과연 어디에서 어떻게 이곳에 왔으며 또한 이렇게 살다 과연 또 어디로 떠나는 것일까? 오고 간다는 건 과연 무엇이며 오고 가는 사이의 삶, 그리고 죽음, 그리고 죽음 뒤의 사후세계란 또 무엇인가? 인간의 영혼은 과연 불멸의 존재인가? Who am I? 나는 누구인가? 이런 형이상학적 성찰에 남달리 꾸준했던 제작자는 어느 날 유에스 앤더슨의 책 Three Magic Words를 읽고 큰 감동을 받게 됩니다. Who am I?를 간단히 세 마디로 답하는 이 책의 핵심의 힌트를 얻은 마이클 펄런. 언젠가 이 책을 영화로 만들어내겠다는 원을 세우고 결국 이천십 년 같은 제목으로 Three Magic Words 칠십일 분짜리 다큐를 선보이게 됩니다. Is it not written in your law, I have said, ye are gods? 너희 율법에 써 있지 않느냐? 내가 이르건대 너희는 신이다 라고. 붓다, 예수, 라마나 마하르시, 간디, 존 레넌, 오쇼, 묵타난다, 마틴 루터 킹, 마더 테리사, 닐 도널드 월시, 게리 레나드, 돌로레스 캐넌, 구르제프, 마하라지, 어니스트 홈즈, 파라만사 요가난다, 사이바바 등등 수많은 어록들이 형형하게 빛나는 칠십일 분 다큐 영화 중에 나오는 예수님 말씀입니다. 정확히 요한복음서 십 장 삼십사 절 말씀이죠. 내가 이미 너희를 신이라 부르지 않았더냐는 하느님 말씀을 인용하는 예수님 말씀입니다. 시편, Psalms 팔십이 편 육 절을 이루는 말씀이죠. I said, ye are gods. Ye are all sons of the Most High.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는 모두 신들이고 가장 높으신 분의 아들들이다. 형이상학은 물리적 관찰이 불가능한 실존의 근본을 들여다보는 공부입니다. 넘는다는 뜻의 meta와 물리적 자연을 공부한다는 physica, 이 두 말이 합쳐져 초물리학적 또는 선험적 존재의 근본을 공부한다는 형이상학이란 말이 됩니다. Metaphysics. 생사, 영혼, 삶 전의 삶, 삶 뒤의 삶, 신, 귀신, 죽음 뒤의 삶, 삶 전의 죽음, 불생, 불멸, 아함 브라마스미 등등 시쳇말로 구름 잡는 헛질문과 헛대답들을 모두 뭉뚱그려 그럴듯한 말로 형이상학, metaphysics라고 부르죠. Is it not written in your law, I have said you are gods? 너희 율법에 써 있지 않느냐? 시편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느냐? 내가 이르건대 너희는 신이다 라고. A Course in Miracles, 기적 수업을 알기 쉽게 쏙쏙 풀어 우리에게 선사한 게리 레나드는 다큐 중간쯤 이렇게 말합니다. When the Buddha said, I am awake, he realized he is the maker of the entire dream.
붓다가 난 깨어있다, I am awake 라고 말한 건 스스로가 곧 모든 꿈의 생산자임을 깨달았다는 말이다. What we need to do is get back in touch with what we really are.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되돌아가서 우리의 참된 모습과 조우하는 것이다. This means undoing the ego. 그건 곧 에고를 해체하는 일이다. 칠십일 분짜리 다큐 필름 Three Magic Words는 세 마디 질문 Who am I? 를 답하기 위해 여러 입을 빌리다 결국 세 마디의 그 아찔한 답을 거의 끝에 가서야 비로소 전격적으로 공개합니다. 과연 그 세 마디는 뭘까? 그렇게 호기심을 잔뜩 부풀린 후에 칠십 분이 다 되어 단 세 마디로 결론 짓는 다큐 필름 Three Magic Words. 나는 누구인가? Who am I? 우리는 누구인가? Who are we? 이런 질문은 사실 답이 따로 없는, 그리고 따로 답이 필요 없는 헛질문에 불과합니다. 우문현답이라. 따라서 저 또한 여기서 그 세 마디를 따로 밝히진 않으렵니다. 다만 마법의 세 마디, Three Magic Words 는 아마도 많은 신학자들이 강하게 반발하고 나설 거대한 논란의 여지가 충분한 선언이라는 걸 귀띔해드립니다. 그리고 그 세 마디, Three Magic Words의 힌트를 살짝 드린다면 그건 이미 이 글 어디엔가 몇 차례 언급된 바 있다는 겁니다.
옴. 그렇게 거의 십 년 전 English for the Soul, 혼을 위한 영어, 얼을 일깨우는 영어, 얼차림으로 이끄는 영어, English for the Soul. 제목은 Three Magic Words, 마법의 세 마디, 마술과도 같은 신비한 세 마디, Three Magic Words. 거의 십 년 전 이천십이 년 십이월 초순에 써보았던 English for the Soul. 그럼 또 다음 시간 다른 내용과 함께 만날 때까지 Cheers.